안녕하세요. 로또를 분석하는 인스타 꽃바입니다. 지난 천팔십사 회차 많은 분들이 당첨되시고 인증샷을 보내주셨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시작하면서 바로 뭐 제가 종종 분석을 하는 중간에 이렇게 설명을 드린 적이 몇 번 있는데 어, 이거 오해가 많으신 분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어, 제가 조합을 드리는 거는 간혹 무료 이벤트라고 해서 무료 조합을 발송을 합니다. 그건 매주 할 수 없습니다. 어, 지난 이 년간은 그렇게 했는데 문제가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정리를 했고, 그 후에 어, 몇몇 분들이 디엠을 보내고 계속 수없이 댓글을 달면서 유료라도 받겠다고 그래서 또 의심하는 분들이 많아서 어, 분석으로도 얼마든지 패턴에서 예상수를 찾고 그 예상수로 수동 조합을 해서 올인 조합이라든지 조합으로도 얼마든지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고 당첨이 된다는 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분석하고 있는 거를 공유하고 어, 일부만 인치님들에게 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외에는 제가 뭐 무조건 로또 업체처럼 발송할 시간도 없고 그럴 마음도 없고, 저도 제 개인 사생활과 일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인치님들이 팔로우를 하시고 어, 문의를 했을 때 그분의 프로필과 그분의 일상과 그분이 어떤 분인지는 알아야 저도 보내드리는 거지, 프사도 없고 뭐 로또 사이트라든지 다른 유튜버들이 그렇게 접근했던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어, 이게 좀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라서 어, 그거는 무조건 신청을 한다고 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을 드리고, 어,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려서 몇 분이 신청을 하셨는데 연장을 안 하신 분이 지금 두 분 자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두 분만 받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인스타그램 어, 들어오셔서 뭐 인스타 꽃바나 꽃빠티비 검색하셔서 어, 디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 거는 매주 분석은 정확할 수 없습니다. 이 분석은 흐름과 각각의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 그 패턴 속에서 통계적으로 반복적으로 보이는 그런 숫자들을 찾고 그거를 가지고 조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주 나오는 이웃수, 이월수, 연번, 동일끝수, 뭐 궁합수, 뭐 이렇게 다양한 각각의 패턴들을 매주 흐름과 조합을 대입을 하고 그 전회차와 다음 회차를 준비를 하고 전체적인 오 회차, 십 회차의 특징을 봤을 때 특징 구간을 찝어서 그거를 조합을 합니다. 어, 각각의 필터링 값을 조합하고 조합의 경우의 수를 만들기 때문에 조합을 받는 분들은 동일한 번호를 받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똑같은 번호를 제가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드린다면 이게 오 등, 사 등일 때 문제가 안 되지만 이 등, 일 등일 경우에는 당첨금이 터무니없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그거를 동일하게 번호를 보내냐 물어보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어, 다르게 보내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다름 안에 필터링 값으로 각각의 패턴을 넣습니다. 이월수를 넣고 연번을 넣고 어, 이런 식으로 패턴 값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어떤 분이 받는 번호에는 이웃수가 들어가고, 어떤 분이 받는 번호에는 연번이 들어가고, 어떤 분이 받는 분의, 어, 받는 번호에는 동일급수가 적용이 되고, 어떤 건 단번대가 멸이 되고, 어떤 분은 어, 삼십 번대가 멸이 되고, 이런 식으로 조합의 번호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조합을, 로또의 조합을 이해를 못하고 그냥 유료 사이트나 유료, 어, 유튜버들이나 무조건 신청만 하시고 어, 본인의 노력이라든지 방송을 꾸준히 안 본다든지 어, 그러면서 남들이 되는데 나는 왜 안 된다라고만 속상해 하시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시는 것보다 어, 본인의 노력도 필요하고, 번호는 번호지만 어, 본인의 노력도 꼭 필요하고 방송을 꼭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사 등이 많이 되셨는데 사 등 되신 분들 제가 디엠 받은 경우 번호를 구입 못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혹은 번호를 바꾸셔서 오 등이 됐다고 속상해 하신 분도 있는데, 드리는 조합은 필터링 값으로 적용했기 때문에 매주 정확할 수는 없지만 흐름과 패턴에서 터졌을 경우에는 올인 조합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 등, 사 등 고액 당첨까지도 크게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일단 꾸준히 믿고 해보시고, 그 후로 추가로 내가 만 원, 이만 원 하겠다 하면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보내드리는데도 변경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빠르게 복귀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팔십사 회차 추천드린 끝수에서 삼 끝수, 오 끝수, 팔 끝수가 출연하면서 흐름 속 강력수와 흐름 속으로 지나가는, 어, 예상수는 총 네 개, 삼 점 오 수가 나왔습니다. 이월수는 한 번 더 무출입니다. 이번 팔십오 회차 한번 이월수 잘 집중해 보시고 추천드린 이웃수 부분에서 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어, 이월수가 무출이었기 때문에 추천드린 번호 궁합수까지 연결해서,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 주, 어, 이월수 한번 터지고 궁합수까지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십사 번, 십오 번 연번이 나왔을 때 특징을 한번 설명드렸는데 육 구수와 삼십일 번을 말씀드렸는데, 일단 이 특징이라는 거는, 어, 통계적으로 반복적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걸 한번 활용해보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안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맹신보다는 땡기시는 분들만 하셔야 됩니다. 어, 근데, 어, 삼십일 번은 이번 주에, 어, 제가 지난주에 고정수를 못 적었기 때문에 마지막 불러드렸는데 이거를 못 들으신 분이 많더라고요. 들으신 분들은, 어, 고정수 팔 번, 십팔 번, 삼십일 번 적고 반자동을 했는데 오 등 돼서 오 등 되시고 사 등 되시고 인스타그램 보시고도, 어, 추천 번호로도 오 등, 사 등 많은 분들이 당첨되시고 인증샷을 보내주셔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흐름 속에서 내수.
내수가 오 번, 십이 번, 이십구 번, 사십이 번 특징 구간 잡아드린 흐름 속에서 내수가 나왔습니다. 어, 일단 특징 구간은 팔십사 회부터 팔십육 회까지 삼 주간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흐름 속 특징 구간이라는 것은 어, 분석을 하고 흐름과 패턴에서 보였던 예상수들을 어, 추천을 드리고 조합을 했는데, 그게 흐름과 패턴에서 안 터졌을 경우 일 주, 이 주 후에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종종 있기 때문에 제가 분석을 할 때는 전회차를 끌고 오고 다음 회차, 다음 회차까지 그거를 연결점을 잡아서 특징 구간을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저 특징 구간은 삼 주간, 그러니까 팔십육 회차까지 좀 보셨으면 합니다. 어, 이거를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디엠을 보내셔가지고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로또 업체처럼 일일이 한 분 한 분 상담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천팔십오 회차 로또 분석 흐름에서 보이는 숫자를 찾고 패턴에서 보이는 숫자를 찾고 각각의 흐름과 패턴에서 중복되는 예상수를 고정수 올인 조합으로도 잡아보시고 반자동 또는 수동 조합으로 멋진 당첨, 고액 당첨 일 등까지 잡으로 어 이제 추석이 다가오는데 추석 떡값이라도 보너스라도 할 수 있게끔 이번 주에는 삼 등이라도 많이 나오기를 바라보는 마음으로 분석 또한 열심히 했습니다. 집중해서 따라오시고 어, 놓치는 부분 없도록 복귀하실 때 아, 저번을 왜 안 가져갔지? 어, 저는 고정수 못 들었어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본인이 노력을 해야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맞춰드릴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 주 끝수 추천은 이 끝수, 사 끝수, 오 끝수, 팔 끝수입니다. 숫자의 흐름은 가로 오 라인, 세로 이 라인, 사 라인, 오 라인으로서 어, 라인을, 선을 그어드린 그 부분에 지나가는 숫자들을 전체적으로 보시고 그 부분과 패턴에서 중복되는 숫자를 보셔야 됩니다. 이걸 이해 못하시고 무슨 말인지 도통 모르겠네 뭐라 하시고 댓글 다는 분들이 있는데, 본인이 모르는 거를 새로 들어온 분들을 언제까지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이 이해되시면 도움이 되시면 보시고 어, 그래도 나는 여기가 좋은 것 같다 하면 본인 스스로 노력을 해보시길 바라봅니다. 흐름 속 강력수 파란색 동그라미 쳐 있습니다. 한 번 더 조합을 하실 때 추천드려 봅니다. 옆에 보시면 이웃수 추천입니다. 검은색 펜으로 이웃수를 동그라미 쳐 있고 지난주 당첨번호의 앞번호, 뒷번호 이웃수입니다. 그 중에서 이번 회차에 그래도 흐름과 전체적인 양상으로 볼 때 조금 추천드릴 만한 번호는 육 번, 칠 번, 십삼 번, 십사 번이고 지난주 당번 중에서 다음 회차로 출연 빈도가 높았던 이월수는 오 번, 십이 번, 십삼 번, 삼십삼 번 이렇게 일곱 개의 숫자 중에 네 개의 숫자가 굉장히 출연 빈도가 높습니다. 그 중에서 한 번 더 꼽자라면 오 번과 십이 번이 좀 더 빈도가 높기 때문에 오 번이나 십이 번으로 조합을 넣으시거나 십삼, 삼십삼 번을 이월수로 잡고 조합을 넣으시는 걸 추천드려 봅니다. 어, 이월수가 나올 경우 지금 계속 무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이월수 추천드린 숫자에서 이월수로 등장을 할 가정하에 궁합수, 짝꿍수까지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오 번이 나올 경우 십삼 번, 십사 번, 이십 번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오 번 십삼이라든지 오 번 십사, 오 번 이십 이런 식으로 어, 저, 번호를 조합하실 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십이 번이 나올 때 십오, 이십사, 삼십사, 사십이 번입니다. 이월수 오 번, 십이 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삼 주간 특징 다시 한번 보시고 이번 회차에도 특징 구간에서 다시 한번 당첨 번호가 나왔으면 합니다. 다른 패턴과 중복해서 한번 찾아보시고 특징 구간 예상수 패턴 잘 확인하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정 삼 수 추천드립니다. 이번 주 고정 삼 수 구 번, 십오 번, 삼십오 번 세 개의 숫자를 추천드립니다. 어, 이거는 땡기시는 분들만 반자동 또는 어, 수동 조합 하실 때 본인의 조합 안에 넣고 어, 멋진 조합으로 많은 분들이 당첨이 되셨으면 합니다. 어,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추석 전에 마지막 구월이 지나기 전에 한번 멋지게 다들 추석 보너스 같은 개념으로 적어도 삼 등이라도 터지고 이 등, 일 등 고해까지 많은 분들이 어, 그동안의 노력과 그동안의 꾸준함과 그 결실을 맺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한 분 한 분 인증샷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번 주도 일 등 가자!